한글처럼 쉽게 배우는 훈민한자 강의 오 급 한자학습편 제십육 강 오 번 몸의 각부 일 얼굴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산고개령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높은 고개를 넘어가는 길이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산고개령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매산 밑에 다스릴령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매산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다스릴령을 결합하여 산고개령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산고개령은 높은 산이 여러 산봉우리를 거느리듯이 높이 솟아있는 것을 나타내어 이를 산고개, 제 또 봉우리라는 뜻이며 보기로 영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산고개령, 재령, 봉우리령입니다. 다음은 무리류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점박이가 있는 같은 종류의 개들의 그림이 있습니다. 무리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깨닫기 어려울 뇌에 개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대로 깨닫기 어려울 뇌에 개견을 결합하여 무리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깨닫기 어려울 뇌는 방앗간에서 쌀방아를 찌을 때 쌀겨 가루가 공중에 날려 얼굴에 묻어서 누가 누가 누구인지 일 깨닫기 어렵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무리류는 품종이 같은 짐승이나 물고기가 서로 비슷비슷하여 서로 구별이 잘 되지 않듯이 서로 구별이 잘 안되는 같은 품종의 개처럼 같은 일, 무리 또 종류라는 뜻이며 보기로 종류가 있고 같은 종류들은 서로 이 닮는다 또 비슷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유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무리류, 종류류, 닮을류, 비슷할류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산고개령은 매산 밑에 거느릴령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산이 여러 산봉우리를 거느릴령, 거느리는 것처럼 높이 솟아있다는 뜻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거느릴령은 다스릴령의 머리혈을 결합해서 나타냅니다. 높은 산이 여러 산봉우리를 거느리는 것처럼 솟아있는 그 산고개, 제 또 봉우리라는 뜻에서 산고개령, 재령, 봉우리령이 되었습니다. 무리류는 깨닫기 어려울 내에 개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종류의 그 짐승들은 한눈에 서로 누가 어떤 누구인지 이렇게 그 짐승들을 구별하기 어렵다는 뜻을 나타내서 그 같은 종류의 무리라는 뜻을 나타내서 무리류 또 종류류이고 또 그 같은 종류의 짐승들이 서로 비슷하다는 뜻을 나타내서 닮을류, 비슷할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근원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강물을 이루어서 흐르는 근본이 되는 샘물의 그림이 있습니다. 근원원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굴바위엄 밑에 샘물 마늘순을 결합해서 나타내었는데 샘물 마늘순은 샘천을 세 개 결합하여 샘물이 많이 흐른다는 뜻이 됩니다. 해서에서는 이 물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굴바위엄과 또 샘물 마늘순이 획주리만 모양을 결합하여 그 근원원 샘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근원원은 전서는 굴바위 밑에서 솟아나오는 많은 샘물이라는 글자이나 지금의 글자는 강물을 이루어 흐르는 근본이 되는 샘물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근원 또 샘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근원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근원원 샘원입니다. 다음은 원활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십자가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원활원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근본원의 머리혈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근본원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머리혈을 결합하여 원활원, 발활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원활원은 사람이 생각을 하는 근본이 되는 기관은 머리이며 사람들은 생각한 바 희망이 현실로 이루어지기를 일 원한다, 바란다, 소원이란 뜻이며 보기로 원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원활원, 발활원, 소원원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근원원은 물수변의 근본원을 결합했는데 이 근본원은 많은 샘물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샘물 마늘 순이 변형한 모양인데 지금의 글자는 근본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강물을 이루는 근본은 샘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그 샘이 근원이고 또 샘이라는 뜻에서 근원원, 샘원입니다. 다음은 원활원입니다. 원활원은 근본원의 머리혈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생각을 하는 근본이 되는 것은 근본원, 그리고 머리라는 뜻에서 머리혈을 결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머리로 생각하는 바 그 희망이 현실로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바란다는 뜻에서 바랄원, 원활원, 소원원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나칠과 허물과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잘못하여 오지 그릇을 깨뜨려서 내용물이 흘러나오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지나칠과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입 비뚤어질 와에 걸어갈 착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입 비뚤어질 와에 진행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걸어갈 착 받침을 결합하여 지나칠과 허물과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입 비뚤어질 와는 살을 발라낸 해골처럼 살을 발라낸 뼈과입니다. 입 모양이 입구입니다. 비뚤어져 보이니 일 입 비뚤어진다. 또 옳지 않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지나칠 과는 입이 비뚤어져 잘못된 것처럼 사람이 잘못을 저지르는 일을 진행하여 일을 그르친 것을 나타내어 이 허물 또 잘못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과실이 있고 정상을 넘으니 이를 지나친다 또 지난다는 뜻이며 보기로 과로가 있고 잘잘못이 진행되어 온 삼 과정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과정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지나칠과 지날과 허물과 잘못할과 과정과입니다. 다음은 재앙화입니다. 도음이 그림에는 아득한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귀신의 노여움을 받으면 그 앙갚음으로 큰 재앙을 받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재앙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보일시변에 입 비뚤어질 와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귀신의 뜻을 나타내는 보일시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입 비뚤어질 와를 결합하여 재앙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재앙화는 아득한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귀신의 노여움을 사면 귀신의 앙갚음으로 입이 비뚤어진다고 믿었으므로 뜻밖의 귀신의 앙갚음을 당하는 변고가 이를 재앙 또 재화라는 뜻이며 보기로 화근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재앙화, 재화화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지나칠 과는 입 비틀어질 와에 걸어갈 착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입 비틀어질 와는 입이 정상이 아니고 비뚤어진다는 것은 잘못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잘못된 일을 걸어갈 착, 걸어갈 착은 진행하여 와서 일을 그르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허물 또는 잘못이라는 뜻에서 이 걸어갈 착을 받침으로 결합하여서 진행한다는 뜻을 나타내어 허물 또 잘못한다는 뜻이 되어서 허물과 잘못할 과이고 그 뜻이 파생하여 지나칠과 지날과 과정과가 되었습니다. 재앙화는 보일시변에 입 비틀어질 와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보일시는 귀신의 뜻입니다. 그리고 입 비틀어질 와는 그 앙갚음으로 귀신의 노여움을 사서 그 앙갚음으로 입을, 입이 비틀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변고를 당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보일시변에 입 비틀어질 와를 결합하여 재앙화, 재화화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생각할 사입니다. 도음이 그리면은 턱을 고이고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조각상의 그림이 있습니다. 생각할 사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숫구멍 시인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는 이 숫구멍 시인이 바전 모양으로 획주림 변형한 모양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염통심의 뜻을 나타내는 마음심을 결합하여 생각할 사, 사고할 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생각할 사는 머리와 심장이 사람이 사고하는 기능을 맡는다고 여겨서 머리와 심장으로 이를 생각한다 또 사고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사상이 있고 자꾸만 보고 싶은 생각이 나서 이 그리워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사모가 있고 괴로운 일을 생각하니 삼 근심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사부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생각할 사, 사고할 사, 그리워할 사, 근심할 사입니다. 여기에서 사상은 첫소리가 길게 난다는 것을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늘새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누에고치 입에서 명주실이 뽑아져 나오는 그림이 있습니다. 가늘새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실사변의 숫구멍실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실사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누에의 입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숫구멍신이 바전 모양으로 변형하여 결합하여 가늘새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가늘새는 매우 가는 실이 누에의 입에서 나오는 것을 나타내어 그 실처럼 이를 가늘다는 뜻이며 보기로 세필이 있고 굵기가 가늘듯이 크기가 이 작다는 뜻이며 보기로 세포가 있고 주위가 작은 곳까지 미쳐 빈틈이 없으니 삼 세밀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세밀이 있습니다. 여기 숫구멍시는 기초편 이십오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훈과 음은 가늘새, 작을새, 세밀할 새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할 사는 숫구멍신이 혁주름 변형한 바전 모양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어서 이 숫구멍신은 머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마음심은 염통이나 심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머리와 심장으로 생각하는 기능을 맡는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생각할 사입니다. 다음은 가늘새입니다. 가늘새는 이 실사는 명주실이고 또 그 오른쪽에 있는 숫구멍신을 변형한 바전 모양은 누에의 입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명주실이 누에의 입에서 나오는 것을 나타내어서 그 명주실처럼 가늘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가늘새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괴로워할 뇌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서 턱을 고이고 괴로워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괴로워할 뇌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마음심변에 머리꼴뇌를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도 마음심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머리꼴뇌를 결합하여 괴로워할 뇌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먼저 머리꼴뇌는 사람의 머리털과 숫구멍이 있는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이 일 머리꼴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괴로워할 뇌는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 머릿속이 어지럽고 고통스럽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괴로워한다 또 괴롭다는 뜻이며 보기로 번뇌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괴로워할 뇌, 괴로울 뇌입니다. 다음은 머리꼴 뇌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우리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머리꼴의 그림이 있습니다. 머리꼴의 그림이 있습니다. 머리꼴 뇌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비수비의 머리꼴 뇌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비수비가 크게 변천하여 몸육이 육달을 모양으로 변형한 달을 모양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머리꼴 뇌를 결합하여 머리꼴 뇌, 뇌, 뇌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자원은 머리꼴 뇌는 우리 몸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일, 머리꼴 또 뇌라는 뜻이며 보기로 두뇌가 있고, 머리꼴에 들어있는 마음이 이, 정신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뇌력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머리꼴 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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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뇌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괴로워할 뇌는 마음심 변에 머리꼴 뇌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서 머릿속이 곧 머리꼴 뇌가 뇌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이 매우 괴롭고 또 고통스럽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괴로워할 뇌, 괴로울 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머리꼴 뇌입니다. 머리꼴 뇌는 해서에서는 이 몸육이 달을 모양으로 변해간 육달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머리꼴 뇌를 결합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 들어있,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이 머리꼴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머리꼴 뇌가 또 뇌, 뇌의 글자가 되었습니다.